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메인 컴퓨터인데요. 메인 컴퓨터 내부를 조금 이쁘게 꾸며보기 위해서 여러가지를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수냉쿨러는 NZXT의 KRAKEN Z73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나가는 제품인데 대신에 수냉 블럭 쪽에 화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CPU 온도나 GPU 온도, 그리고 CPU 부하나 그래픽카드 부하 등 여러가지 정보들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특히 GIF 이미지를 이렇게 화면에 띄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뭔가 내 컴퓨터 안에 또 다른 화면이 붙어있는 듯한 효과를 누릴 수가 있죠. 제 PC 안에 어벤져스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꽤 멋지죠. 그리고 램도 요즘은 RGB가 되는 메모리를 사용하는 게 대세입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그렇게 단순하게 딱 빛 한 가지만 들어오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아우라 싱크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컬러를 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별이 빛나는 밤에처럼 막 별이 깜빡깜빡 하는 것처럼 효과를 줬는데요. 이 램 안에 여러 개의 LED와 빛을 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각각의 부분에 빛을 내고 끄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다양한 좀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ASUS 메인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메인보드에도 여러가지 컬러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메인보드에 연결된 장치가 아우라 싱크를 사용할 수 있다면 그 장치들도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죠. 조금 가격이 나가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RGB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들을 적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튜닝이 잘 된 그래픽카드도 제가 이전에 다른 그래픽카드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래픽카드의 이 효과, 이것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바꾸는 게 바뀌기도 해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이긴 합니다. 그런데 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SSD입니다. 요즘은 M.2 SSD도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좀 아쉬운 부분은 메인보드의 방열판에 가려서 안 보인다거나 저처럼 그래픽카드 세워서 사용하면 가려서 보이지가 않아요. 제가 사용하는 SSD 몇 가지를 꺼내 봤는데요. 그런데 이걸로는 RGB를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SSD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장장치로 분류가 돼서 그냥 이걸 갖고 뭐 효과를 내거나 그런 거보다는 그냥 컴퓨터 안쪽에 콕 쳐박혀서 그냥 저장장치 정도로만 보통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일반적인 이런 SSD 말고 RGB가 적용된 SSD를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티포스에서는 다양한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이 일반적인 SSD에도 RGB를 적용시켜서 다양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하게 빛이 들어온 게 아니라 메인보드와 싱크를 해서 다양한 효과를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제품을 꺼내봤습니다. 이 제품은 화이트 색상과 블랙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화이트예요. 뒤쪽 부분에 금속으로 돼 있고 플라스틱을 보통 사용하는 경우도 많고 한데 이 제품은 금속을 사용을 했네요. 그리고 약간 하얀색의 페인트 같은 게 칠해져 있어요. 보니까. 그래서 약간 좀 묵직하고 느낌도 좋습니다.
이 제품 인터페이스를 보면 일반적인 인터페이스와 좀 다른 게 마이크로 핀이 한 개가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일반적인 SSD 위에 RGB가 더해져 있는 부분인데 이 더한 부분, 이 부분을 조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이크로 핀이 들어가요. 제 메인보드에 RGB 헤더가 있는데요. 일반적인 USB만 지원한다고 하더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케이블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 연결한 상태고, 이걸 뒤쪽 부분에 있는 부분에 연결하면은 바로 조명이 들어옵니다. 짠! 이렇게. 단순히 이렇게 이 케이블만 연결시켜서 사용하면 이렇게 엄청나게 비싼 조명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장 장치는 쓰지 않고 그냥 조명만 사용할 거라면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죠. 제품을 자세히 보면 측면 부분에 빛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중앙 부분에 들어오면 이제 빛이 좀 밝기 때문에 좀 튀거든요. 그래서 간접 조명처럼 이렇게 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에 이렇게 칸칸이 빛이 들어온 게 보입니다. SATA 케이블과 전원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RGB를 위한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어서 총 케이블이 3개가 연결되죠. 근데 이걸 어디다 둬야 좀 애매하잖아요. 이 구석에 처박으면 이게 빛이 안 보이니까 애매해요. 이럴 때는 이걸 붙이면 됩니다. SSD는 가볍기 때문에 그냥 양면 테이프로 붙이시면 됩니다. 어디에 붙이든 자기 마음이긴 한데요. 저는 오른쪽 부분이 조금 허전했어요. 그래서 이 아래 부분에다가 한번 붙여봤습니다. 아우라 싱크 이용해서 효과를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장치 동기화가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 아우라 효과가 들어보면 정적과 breathing, 섬광 여러 가지 있는데, 이게 너무 번쩍거린다고 해서 멋진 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한 가지 색깔만 들어오면 좀 다채로운 느낌 적으니까 임의로 색깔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섬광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별이 빛나는 밤, 이게 제일 이쁘긴 하더라고요. 보면 여러 가지 컬러가 이게 깜빡깜빡거리면서 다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얘가 좋은 게 메인보드에 연결된 장치들을 다 같이 메인보드가 제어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우라 싱크를 사용할 수 있는 장치들이 여러 개가 있다면은 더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제 경우에도 만약에 메인보드 뒤쪽 부분에다가 LED 바를 더 넣는다든지 효과를 더 적용하기 위해서 장치들 더 많이 추가한다면 더 멋지게 효과를 낼 수 있는 겁니다. 음악에 반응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다 빛이 꺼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다가 음악이 나올 때만 이제 꽝꽝꽝 그렇게 들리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도 적용할 수가 있고, 여기 보니까 이제 CPU 사용별로 적용할 수도 있고요. 감응형 이런 것도 있고, 어둡게 그냥 아무것도 안 설정하는 거죠. 이런 효과들을 적용할 수 있으니까 제 경우에는 근데 그냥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이걸 적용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빛이 깜빡깜빡 여러 가지 들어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깜빡거리면서 들어오니까 좀 일체감도 있고 좀 더 멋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원래는 제가 이 투명 SSD 케이스에다가 이걸 넣어서 사용을 해보려고 했어요. 이렇게 넣어서 일반 SSD, 외장 SSD가 이렇게 빛이 들어오면 되게 이쁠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들고 다니려고 생각을 딱 했는데 이게 구멍을 여기 뚫으면 될 줄 알았는데 기판이 걸려서 케이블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막상 사용해 보려고 했는데 이게 실패했어요. 그래서 이걸 기판을 자른다고 해서 될 것도 아니고 해서 이걸 실패했는데, 이것만을 위한 전용 SSD 케이스 그런 것도 나오면 좋겠다. 그리고 효과는 한 가지로 이렇게 적용이 돼서 나오고 그냥 전원만 연결시키면 이렇게 빛이 들어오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일반적인 USB 전원에서 얘까지 전원 넣어야 되기 때문에 한 가지 케이블로 다 이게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중에 그런 것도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 들었고요. 그리고 나중에 되면 아마 여기도 이렇게 이거 화면처럼 화면이 들어가 있는 SSD도 나오지 않을까요? 가격 좀 비싸게 해서. 네, 티포스에서 좀 그런 것도 내놓으면 좋겠네요. 제 경우에는 막 너무 빛이 밝고 막 번쩍번쩍 되는 펜에도 막 빛이 다 들어가 있고 막 그런 거는 원하진 않아요. 너무 현란하기 때문에 그냥 소소하게 딱 필요한 부분에만 이렇게 빛이 들어오고 그냥 간간히 이렇게 좀 조명 쏴주는 그런 효과를 좀 저는 원하는데요. 이제 그런 취미가 있는 분들에게 한 이런 조합은 괜찮은 것 같아요.